맛있어요?
맛있.
김치물이다.
와, 하윤이 김치도 먹고 있어요. 음, 세연이는 아주 잘 먹고 있, 떨어진 것도 먹고 있어요? <laughs> 우와, 김치.
여러분들 먹을 줄 아나요?
와, 누가 더 잘 먹을까요?
네? 저는 이만큼이죠.
와, 잘 먹고 있습니다.
엄마, 나중에는 너 이름이 토깽이라고 해야 돼.
초코예요.
저가 초코죠!
토깽.
아,
아니, 나 토깽이라고 불리라고.
아, 토깽이군요.
토끼는
토깽이가 계란밥을 먹어요?
당근을 먹어야지 토끼인데.
<laughs>
나 불어.
어?
너무 더 따불어봐.
언니 미워!
하, 둘이 언니 동생이 바뀌었어요.
네, 저는 언니고, 네, 저는 동생이고, 제, 제, 하윤이는 동생이, 아니, 언니 동생이.
내가 언니지. 내가 동생?
<laughs>
언니, 그럼 내가 언니라고 불러야 되나?
이제부터, 호텔부터,
호텔?
우와. 호텔?
양송이.
난 버섯 맛있겠다.
<gasps> 어떻게 버섯을 먹어요?
먹자 먹자, 먹기 싫어요.
밤에 버섯을 먹는다. 밤에 밤에 버섯 먹어.
여러분들, 하윤 씨는 지금 밥에 김치를 말아 먹어요.
<laughs> 김치가 비벼져 있어요. 그죠? 왜? 어른들도 원래 김치를 다 같이 넣어서 먹어요.
네!
몰랐어요?
네! 아니, 저는 그냥 딸딸 먹는데요?
따로따로 먹기도 하고 같이 먹기도 하죠. <laughs>
아, 김치.
이제 거의 다 안 남았어요.
하윤이 맛있어요?
기도는 하였나요?
아까 다시 했잖아요.
여러분들은 기도를 언제 하나요? 그게 궁금합니다. 영상 댓글로.
<laughs> 밥 먹을 때와 자기 전에 그리고 기쁜 일 있을 때 감사기도를 하죠.
합니다.
합니다.
그 다음, 그 다음에 나쁜 일 있을 때 좋게 좋게 해주세요.
<laughs>
그 다음에 감동한 날.
하윤이 잘 먹고 있어요, 아주.
뱉었다 못해도 뱉었다.
에? 이게 다 먹은 건가요?
진짜 먹어.
예? 하윤이는 김치를 안 먹나 봐요.
영상 다 올렸는데.
내가 언니의 자. 언니가 김치를 안 먹는다.
언니는 김치를 먹어야지. 내가 언니야 무슨 내가 동생인데 그런데 동생이 김치를 생채를 먹어. 어떡해.
바보.
바보 아니야. 바보랑 하는 사람이 바보인 거 몰라?
하윤 씨, 밥을 어서 드세요.
김치 안 먹어.
밥을? 밥을?
나는 배터리를 써주세요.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. 그럼 안녕.
안녕.
다음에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 세연이는 물을 이상하게 뜨러 갔다 잘 왔어요? <laughs> 그리고 지금 물을 마시고 있어요. <laughs> 우산? 이거 뭐야? 우산이야? <laughs>
잠깐만. 잠깐만.
어, 안녕 인산. 하윤이가 왔어요. 이거 뭐예요, 이건?